안녕하세요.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부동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원주시 호저면의 토지 건물 매매입니다. 원주기업도시 제이영동고속도로 서원주 아이씨, 서원주역, 자동차로 약 십 분에서 십오 분의 거리에 위치하는 매물입니다. 자가용 이용 시에는 제이영동고속도로 서원주 아이씨를 이용하여 수도권인 서울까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서원주역을 이용하여 청량리역까지 약 사십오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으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지역입니다. 매매 토지의 영상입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로 대지와 전을 포함하여 약 천백오십사 평으로 건물은 두 동이 위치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대지 약 이백일 평의 건물 약 이십오 평의 구옥은 상당히 오래된 건축물로 현재 일 년의 쌀한가마 연세로 임대 중인 구옥이 있습니다. 대지 약 이백오십팔 평의 건물 약 사십칠 평의 단독주택은 이천삼 년에 신축한 철근 콘크리트의 튼튼한 건물로 지하 일 층은 창고로 사용 중이며 지상 일 층은 현재 별장으로 사용 중인 건물입니다. 나머지 약 육백구십육 평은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대지와 전을 포함하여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천백오십사 평이며 건물은 구옥 약 이십오 평 일 동과 이천삼 년에 건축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약 사십칠 평 단독주택을 포함한 매매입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 아마도 주변의 토지로 동일한 평수를 매수하여 현재와 동일한 컨디션으로 건축하면 절대 불가능한 매매 가격입니다.
주변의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접한 토지의 시세는 평당 약 오십만 원 이상으로 거래 가격이 형성되는 지역입니다. 평당 오십만 원 초반으로 약 천백오십사 평을 계산하면 거의 육억 원으로 토지만의 가격으로 매매하는 수준입니다. 다소 비싸 보이는 육억 원의 매매 가격이지만 거의 토지 가격의 수준의 매매 가격이라고 생각되며 건물은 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현재 매도인께서 다주택으로 인하여 급하게 매도하는 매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귀농, 귀촌 등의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흔하지 않은 물건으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원주기업도시, 제이영동고속도로 서원주 아이씨, 서원주역, 자동차로 약 십 분에서 십오 분의 거리에 위치하는 매물입니다. 자가용 이용 시에는 제이영동고속도로 서원주 아이씨를 이용하여 수도권인 서울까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서원주역을 이용하여 청량리역까지 약 사십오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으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지역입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로 대지와 전을 포함하여 약 천백오십사 평으로 건물은 두 동이 위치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지상의 모습입니다. 단독주택 앞으로 약 삼 미터의 아스콘 포장 도로의 모습입니다. 대형 차량도 충분히 진입이 가능한 도로의 모습입니다. 스텐으로 설치된 출입문의 모습입니다. 대지 약 이백오십팔 평, 건물 약 사십칠 평에 이천삼 년도에 건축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독주택의 모습입니다.
주말에만 별장으로 사용하는 단독주택입니다. 상당히 넓은 정원의 잔디마당의 모습으로 잘 정돈된 모습입니다. 경계면으로는 다양한 나무가 식재된 모습입니다. 지하 일 층은 창고로 사용 중이며 일 층은 단독주택으로 사용 중입니다. 일 층은 넓은 거실 하나, 주방 하나, 다용도실 하나, 방 셋, 화장실 둘의 구조로 불편함이 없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독주택입니다. 주변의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접한 토지의 시세는 평당 약 오십만 원 이상으로 거래 가격이 형성되는 지역입니다. 평당 오십만 원 초반으로 약 천백오십사 평을 계산하면 거의 육억 원으로 토지만의 가격으로 매매하는 수준입니다. 다음은 대지 약 이백일 평 건물 약 이십오 평의 구옥을 안내하여 드립니다. 진입로의 모습입니다. 비포장이나 토지는 매도인의 소유로 진입에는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다소 비싸 보이는 육억 원의 매매 가격이지만 거의 토지 가격의 수준의 매매 가격이라고 생각되며 건물은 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현재 매도인께서 다주택으로 인하여 급하게 매도하는 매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옥 앞으로는 비닐하우스도 위치하네요. 비닐하우스 포함입니다. 많이 오래된 건축물로 현재 일 년의 쌀한가마 도지를 받고 임대 중인 구옥의 모습입니다. 농가주택의 모습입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 아마도 주변의 토지로 동일한 평수를 매수하여 현재와 동일한 컨디션으로 건축하면 절대 불가능한 매매 가격입니다. 귀농, 귀촌 등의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흔하지 않은 물건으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약 육백구십육 평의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의 모습입니다. 대체적으로 평탄한 토지로 법면의 발생이 없는 우수한 토지입니다. 거의 평지 수준의 토지의 모습입니다. 귀농, 귀촌 등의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의 모습입니다. 원주기업도시, 제이영동고속도로 서원주 아이씨, 서원주역, 자동차로 약 십 분에서 십오 분의 거리에 위치하는 매물입니다. 자가용 이용 시에는 제이영동고속도로 서원주 아이씨를 이용하여 수도권인 서울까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서원주역을 이용하여 청량리역까지 약 사십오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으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지역입니다. 거의 토지 가격의 수준으로 상당히 훌륭한 단독주택까지 매수가 가능한 흔하지 않은 물건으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